안녕하세요. 이곳은 한려해상 국립공원인 여수 오동도 입구입니다. 방파제를 따라 왕복 3km의 자전거 도로를 달릴 수 있는 자전거를 빌릴 수 있는 대여점이 있고요. 무료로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물품 보관소도 있어서 편리합니다. 동백열차를 타고 오동도로 갈 수도 있는데 요금은 성인 기준 편도 1,000원이고 30분 간격으로 열차 운행하고 있어요.
많이 멀긴 하지.
매표소 옆으로 동백열차 타는 곳이 있고 유람선 매표소와 화장실, 관광 안내소도 있습니다. 저는 들어갈 때는 동백열차를 타고 이동하고 나올 때는 걸어서 나왔어요. 이곳 여수의 하늘은 미세먼지도 없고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이쁩니다. 왼쪽 창문 쪽에 앉으면 바다를 보며 갈 수 있고 오른쪽으로 앉으면 방파제의 벽화 그림을 보며 갈 수 있어요. 동백열차를 타지 않고 걸어서 이동해도 약 15분 정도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매점과 매표소가 있는 오동도에 도착했어요. 선착장 앞에 유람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금은 코스에 따라 다른데 4인 기준 5만원에서 10만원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또 횟집과 매점, 기념품샵, 카페, 화장실이 있습니다.
저는 왼쪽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방파제를 걸어서 오동도를 나왔습니다. 맨발 산책로가 있어요. 날씨 좋을 때 발지압과 산림욕을 즐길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키 큰 나무 두 그루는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임을 다시 알게 해주는 부부나무입니다. 첫 번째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이동해요. 포토존이 있는 이곳을 지나면 갯바위로 내려갈 수 있어요. 갯바위는 탁 트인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이거.
동백군락지를 한참 걸어보지만 아직까지 동백꽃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동백꽃 전망대에 가면 활짝 핀 동백꽃을 볼 수 있을까요? 동백꽃 전망대는 계단을 내려가지 않고도 바다 조망이 가능해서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탁 트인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내가 또 맺고 이참에 있다가 이번에 다시 부장으로
이곳엔 동백꽃을 제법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서 밥 먹자는데 그게 이제 몇 번이 됐어. 자기 일본 가기 전에도 나하고 박기철하고는 밥 먹었고 박정민이 내가 같이 만나서 따로 먹고 이랬다가 근데 이번에는.
동백차를 비롯한 각종 차와 동백꽃 사탕, 동백꽃 젤리를 파는 카페입니다. 직접 만든 동백꽃 엑기스는 특허까지 받았다고 해요. 동백차는 맛과 향이 일품이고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저도 건강에 좋은 동백꽃차 마시고 가려고요.
대나무 잎을 깐 항아리에 동백꽃잎을 넣고 6개월 이상 숙성해 만든 정성 가득한 차라고 합니다. 맛은 새콤달콤하고 연한 매실차를 마시는 듯한 느낌이에요. 매일 보던 장난감이라 금방 싫증내는 양이입니다. 해돋이 전망대 가는 길에 동백꽃이 제법 피어 있어요. 해돋이 전망대로 내려가는 계단인데 한참을 내려가야 합니다. 오동도에서 해돋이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라 새해 첫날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오동도 등대는 2002년에 높이 27m의 흰색 팔각형 구조로 개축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연결된 8층 전망대에서 여수, 남해, 하동 등 남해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용굴과 바람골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동도의 바람골은 이름처럼 여수에서 가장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곳 중에 하나라고 해요. 절벽과 절벽 사이로 보이는 바다와 하늘이 예뻐서 포토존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바다 풍경을 마치 동굴 안에서 보는 듯한 전망을 자랑하고 있어요. 용굴로 내려가는 중인데 오동도의 계단 중 이곳이 제일 길고 힘들어요. 용이 와서 물을 먹고 간다는 용굴입니다. 정말 용이 지나갈 만한 크기의 굴이에요. 동굴 안으로 들어가 볼 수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멀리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용굴 계단에서 등대 전망대를 바라볼 수 있어요. 내려가는 길목에도 동백꽃이 한창 개화 중이에요. 제대로 된 동백꽃을 보기엔 조금 이른 오동도 여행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